여기도 브로콜리 사방 있어요. 사방. 여기도 있고, 여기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, 여기 다 브로콜리가 사방 있어요. 음. 아휴, 큰 것들을 많이 따갔어요. 따간 데는 자국이 나죠. 큰 것들. 여기는 어디 또, 어, 여기 파란 게 또 자라고 있죠. 이건 이제 이게 이것들은 추워서 파랗게 보라색으로 변했죠. 사람처럼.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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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이가 그냥 브로콜리 이거 해야도 좋고, 아, 건강에 좋은 재료. 부지런히 따다 먹어야 돼요. 아, 이건 이제 한 사십 개 가까이 배추가 있어요. 겨울을 잘 지냈죠? 잘 지냈어. 이제 김장해야 돼요. 또 봄김장. 에, 겨울을 초겨울에 한번 김장했고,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김장했고, 남은 거 이건 이제 김장해서 또 내년 올해 김장할 때까지 해야 돼요. 아, 양배추 부러니 부지런히 따다 먹어. 어제 따다 놓은 거 이제 오늘 가서 샐러드도 하고 맛있는 거 만들어야지. 오늘은 이제 지금 어제는 봄동도 채취하고 배추도 한 포기 따고 양배추도 따고 그래가지고 지금 집에 갖다 따다 놓은 게 있어요. 저쪽에는 이제 봄동밭도 한번 가서 보고 봄동 많이 따서 먹었어요. 주스로 갈아 먹느라고. 아, 올해는 봄, 가을이 없고 그냥 바로 여름이 된다는데, 올해는 바로 여름이 된다는데. 예.